Public Affairs Council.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Jacqueline Wu with the Orange County Asian Families Community Alliance.
대선을 앞두고 아시안 정치력을 하나로 모으는 대규모 컨퍼런스가 LA에서 열립니다.
About 30.
아시안 아메리칸 정의진흥연대와 월리 스쿨터 재단이 주최하는 내셔널 컨퍼런스는 아태 커뮤니티 정치력 향상을 주제로 이틀 동안 주제 발표 연사만 200여 명에 달하는 릴레이 행사로 치러집니다.
We are doing one of the broadest which is teaching how for next for and I particularly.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다음 달 5일 LA를 방문합니다. 반 총장은 세계문제연구소 초청으로 만찬에 참석해 국제인권과 글로벌 보건 이슈에 대한 유엔의 역할 등에 대해 연설할 예정입니다. 세계문제연구소는 워싱턴과 LA 등 94개 지회를 두고 글로벌 현안에 대한 연구 토론을 하는 비영리 단체로 이번 행사는 UCLA 버클센터와 랜드 연구소도 후원합니다. 한인 비영리 단체 민족학교가 각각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부를 이끌 신임 사무국장을 임명 발표했습니다. 방중영 LA 지부 신임 사무국장은 전국 최대 인권단체인 NAACP에서 프로그램 개발 담당으로 일해왔으며 이사벨 강 오렌지 카운티 사무국장은 북가주 오클랜드 쉼터의 프로그램 디렉터로 일해온 가정폭력 상담 전문가입니다. 한편 그동안 임시 사무국장을 맡아온 제니선 씨는 이민 법률과 정책 교육 분야 디렉터로 보직을 변경했습니다.
I think that it was Blitz.
육아와 가사에 지친 엄마들을 위한 힐링 세미나가 열립니다. 한인가정 상담소가 개최하는 이번 세미나는 엄마 마음은 안녕하신가요? 라는 주제로 아트 워크샵과 힐링 강의, 부모 교육 등의 세 가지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에는 KYCC와 와이낫 커뮤니티 서비스도 공동으로 참여합니다.